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. 이월 십칠일 목요일 어, 클럽 자출사 이벤트방 들어왔고요. 목요일은 캣앤마우스 하는 날이죠. D그룹, C그룹, B그룹, A그룹 각 그룹별 삼 분차 시간차를 두고 스타트를 하고 먼저 달려나간 그룹을 쫓아가는 추격전이 되겠습니다. 월요일날 같은 코스를 그룹 라이딩, 지속주 라이딩으로 했었죠. 어, 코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가 됐을 텐데 뭐 주요 포인트 지점은 어, 곱창길, 낙타등길입니다. 후반부에 나오는데 거기서 팩이 와해가 되느냐 아니면 잘 유지해서 달려가느냐 뭐 그러한 부분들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, 일단은 지금 D그룹이 먼저 스타트를 했습니다. 쿨림 리더 하에, 리딩 하에, 네, 회색 저지, 쥐색 저지라고 하지만 네, 먹색 저지, 먹물 <laughs> 저지를 입은 우리 D그룹 분들이 지금 이 분이 채 안 된 시간대에 뭉쳐서 main pack이 일단 형성돼 있고, 뒤에 아직 mini pack 보시면은 어, 뭉쳐지지 않은 분들이 있지만 곧 합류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상당히 빠른 시간에 어, 팩을 형성한다라는 거, 어, 그렇게 해야지만 네, drafting 효과를 보면서 어, 최대한 빨리 멀리 도망칠 수가 있겠죠. 삼 분 뒤 네, C그룹이 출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아우, C그룹 분들 엄청 많습니다. 오늘 네, 참여자 오늘 그룹 중에 제일 많은 인원이 아닌가. 네, 용인님이 어, 당분간 로라, 로라를 탈 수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오늘 완전 불사질른다고 하셨는데, 네. 자, 인원이 많다 보니까 네, 아우, 메뚜기 같네요. 메뚜기 부대, 상추 부대가 아니라 엄청 잘 달립니다. 자, <laughs> 자, 아니, 잠깐, 잠깐, 우리 대장님 어디까지 나가신 거지? 어? <laughs> 똑똑, 여보세요? <laughs> 무슨 일이 있으신 거지? 상당히 많이 나가셨네요. 네. 자, C그룹 분들 앞서서 지금 계속 이어서 달려가고 있고요. 어, 팩 뭉치면 어마어마한 인원 되겠는데요. 오늘 companion으로 봤을 때는 백이십 명이 넘는 인원이 신청한 걸로 돼 있었는데 실제 마무리는 다 하셨는지는 어, 끝나고서 한번 companion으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속한 B그룹도 이제 스타트를 했고요. 오늘 인원이 어, 꽤 많은 관계로 일단은 생전 안 하던 인터벌을 쳐봅니다. 스타트하고서 네, 앞쪽에 위치해야지 오늘 어, 끝까지 어, 힘을 코스 끝날 때까지 어, 골고루 좀 배분을 해서 좀 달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초반에 앞쪽에 붙기 위해서 원래대로 스타트했으면 아마 굉장히 좀 고전을 하지 않았을까. 다행히 인터벌에서 앞쪽에 붙었습니다. 아, 저희 그룹들 인원들 엄청 많습니다. 근데 오늘 보니까 A그룹에서 달리셨던 분들이 좀 일부 내려오셨습니다. 해서 A그룹 분들 인원이 좀 많이 부족했었던 걸로.
어, 보여지는 주황색 저지 분들이 한 아홉 분, 열 분 정도 됐었던 것 같고, 생각해보니까 어, 리딩 역할 하시는 초파님과 충형님 저지가 색깔이 다른 거를 합, 합쳐서 생각해봤을 때는 한 열한 분, 열두 분 정도가 오늘 어, A그룹에서 달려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, 지금 보여지는 이 에스더걸님, 아, 슈퍼 에이스입니다. 이분 엄청 잘 달리십니다. 아, A그룹 멤버들은 뭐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. 의록형님, T 김정호님, 충형님, 뭐 와이제로님, 철민님, 예, 초파님, 준호님, 아, 안상준님이시죠? 네, 안상준님이신가? 어, 아, 안상준님 오늘 안 달리신 것 같고, 네, 여하튼 지금 뭐 와, A그룹 분들은 네, 뭐 걸을 타선이 없습니다. 한 명 한 명이 저분 전부 다 능력치가, 네, 레이스 뛰면 거의 뭐 탑 텐 안에 다 들어가시는 분들이니까 뭐 능력은 어, 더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자, D그룹 분들 이어서 어, C그룹 분들, 와, C그룹 분들 이게 뭡니까? 이거 브로콜리처럼 다닥다닥 붙어있네. 와, 야, 메뚜기 떼 같네요. 엄청납니다. 네, 인원 굉장히 많네요. 한 삼십 명이 넘는 인원 같은데요. 저희 B그룹도 인원이 꽤 많아 보이는데 C그룹 분들이 더 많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조금 조금씩 페이스가 늦춰진다 싶으면은 한 명씩 댕기면 됩니다. 그러면은 뒤이어서 쫓아오기 때문에 페이스가 떨어지질 않죠. 자, 초파님 시선에서 보여지는 지금 A그룹 분들 모습이었고요. 아, 저희 B그룹에서는 오늘, 오늘 에이스 이만희님, 와, 오늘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 이만희님, 그리고 또 D김님, 목숨님, 요분들이 뭐 골고루 앞쪽에서 선두에서 예, 잘 끌어주셔가지고 상당히 좀, 어, 페이스가 꽤 괜찮았고요. 제이에스알님, 황님, 아, 낙달님하고, 예, 죽방님인가요? 그 엠티비 형님도 오늘 B그룹에서 또 <laughs> A그룹 가셔야 되는데 왜 <laughs> B그룹 타시네. 봉길 형님은 A그룹으로 가셨고, 네, 자, C그룹 모습이고요. 자, C그룹이 지금 D그룹을 잡고 있는 모습이죠. 자, D그룹 분들은 뭐 잡혔다고 해서 동요되지 마시고 원래 페이스대로 달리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개중에서 C그룹 페이스 따라갈 수 있겠다 싶으면은 뭐 그거 붙어서 달리시면 되겠습니다. 자, B그룹의 모습이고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D그룹 분들이 C그룹 분들한테 꽤 빠른 시간에, 예, 잡힌 걸로. 예. 자, 유일한 uphill 코스 아케드콤 리버스고요. 여기는 뭐 그냥 금방 넘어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어, 관건은 곱창길 낙타등 코스죠. 여기서 지난 월요일 때, 어, 다수의 인원들이 좀 와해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. 네, 그 구간만 좀 잘 버텨내면은, 네, 꽤 괜찮은 페이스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, 같고요.
아, A그룹이 뒤쫓아오는데 뭐 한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. 엄청나게 빨리 쫓아오고 있습니다. 인원도 적어서 drafting 효과도 적고, 어, 소수의 인원으로 로테이션 돌려가면서 쫓아와도 사실 버거운데 역시나 능력치들이 너무 좋으셔서, 네, 최소한 이 킬로미터 이상은 유지하면서 달려야지 그래도 좀 안정권인데 지금 뭐 계속 뭐 일 킬로미터대 안에 들어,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저희 앞에 놓여진 숙제는 D그룹 분들 지금 잡고 있는 모습인데요. 네, D그룹 분들 잡고 그리고 C그룹 분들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A그룹에서 도망쳐야지 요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A그룹한테만 도망쳐야지 요거 생각하면은 하다가는 오늘 같은 경우는 C그룹 분들이 용이님이 완전 불사지른다고 해가지고 몸에 휘발유 뿌리고 지금 불 지르면서 달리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시간대 잡혔어야 되는데, 자, 아까 금방 보셨습니까? 멘트 구선님께서 오늘 B조 C그룹 못 잡을 것 같다라는 이 멘트 한 방이, 네, 저희 꿀벌들 이 벌침에 독을 바르는 그러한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기류가 밟아 밟아 그러한 느낌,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느낌으로 우리가 못 잡는다 어라, 약간 그런 느낌. 그러, 그러고 나서부터는 이만희님 <laughs> 쭉쭉, 예, 잡아당기시고 목숨님도 앞쪽에 가서 막 쭉쭉 끌어주시고, 예, 불이 붙었습니다. 물론 아직 거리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저희 지금 곱창길 진입했는데 미니맵 보면은 A그룹도 지금 쫓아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, 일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되는 간격인데, 예, 일단은 여기 곱창길 벗어나면은 약간 내리막길 나오죠. 거기서 리커버리 하면서 앞쪽에 있는 C그룹 분들하고 간격, 불기둥이 희끗희끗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용이님의 위치라는 거죠. 저 정도면은 약 한 오륙백 미터 그 정도 거리밖에 나지 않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스프린트 구간 이전에 잡을 수 있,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죠. 생각해보니까 구선님의 그 멘트 때문에 아주 그냥 불, 불을 댕겼던 그 멘트, 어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A그룹 무섭게 쫓아오고 있고요. 자칫 C그룹을 잡는 것도 잡는 건데 C그룹 잡기 전에 A그룹에게 잡혀버리면 이거는 오늘, 예, 뭐 달리는데 상당히 좀 힘이 빠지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죠. 그러나 뭐 일단은 숙제는 해결해야 되는 남자들이 모여있죠. 예, 그런 라이더분들이 모여 있습니다. 잠깐, 그러고 보니까 왜 우리 라이언 누님이 좀 안 보이시지 이번 주에? 월요일은 라이언 누님 짝꿍 형님 들어오셔가지고, 네, 뭐 대신 로, 로라를 쟁취하셨구나, 뭐 발렌타인데이니까 누님이 양보하셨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, 어, 누님이 안 들어오시네요 요즘. 어, 안 보이니까, 어, 보고 싶은데, 어, 왜 안 들어오시지?
자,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지금, 어, C그룹을 지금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앞쪽에 불기둥이 보이기, 보이고 있기 때문에 타겟이 앞에 있기 때문에 힘을 더 낼 수가 있죠. 일단은 A그룹 뒤쫓아오는 거는 네, 다음에 생각하고 일단 앞에 보이는, 눈앞에 보이는 C그룹 인원들부터 네, 잡아봅니다. 어, D그룹이 저희랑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뒤쪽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거리가 가까워지니까 이제 B그룹 저희가 이제 쫓아와서 지나갈 때 동요되지 마라 라고 용희님께서 멘트 날리셨죠. 어, 그러나 C그룹도 마찬가지로 네, B그룹하고 수준이 좀 비슷하다 싶으면은 네, 따라 붙어서 섞여서 타면 됩니다. 요렇게 하면서 본인 그룹에 맞는 것을 이제 찾을 수가 있겠죠. 맞는 옷을 이제, 어, 찾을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이제 각 조별 리더분들이 또 스카우터들이 또 나섭니다. 아, 각 그룹에 어울리는, 어, 새로운 멤버, 새로운 얼굴들을 영입하기 위해서 또 이제 온갖 유혹을 던지죠. 제가 볼 때는 B그룹에서 이만희님은 무조건 A로 가실 분이고요. 그리고 네, 목숨님은 원래 A그룹 달리셔도 되는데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좀 페이스 끌어올리는 역할도 해주시고, 살라님도 사실 A그룹에서 달리시는데 네, 뭐 요, 요즘 계속 B그룹에서 달려주시죠. 뭐 리딩 하시는 데는 뭐 일가견들이 있으신 분들이셔가지고 네, B그룹이 좀 정체되어 보이셨는지 뭐 요분들이 내려오셔가지고 pace up을 해주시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좀 고마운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. 아, 장태환님 친절한 남자, 아, 댄싱으로 리딩하고 있습니다. 아, 일 킬로미터가 채 안 남았고요. 한 오백 미터까지 힘을 아끼세요. 그 다음에 마지막 힘 다 쏟아부으면 됩니다. 어, 스프린트 이백, 삼백 전력 다 쏟아부으니까 한 오백 전부터, 오백 미터 전부터 조금 땡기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눈앞에 피니시 라인이 보입니다. 다행히 네, 저희 C그룹 잡고 A그룹에게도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사실상 레이스는 굉장히 좀 성공적이었다. 아, 뒤이어서 A그룹 분들 쫓아오는데 시간차로 봤을 때는 약 한 오백 미터, 육백 미터 요 정도 차이가 났었던 걸로 보여집니다. 아, 역시나 아, 구선님의 그 멘트 하나로 pace up이 됐었고요. 오늘 근데 C그룹 분들이 진짜 아주 작정하고 달리셨는지 와, 오늘 굉장히 좀 아슬아슬했던 걸로. 네, C그룹 쫓아가는 페이스가 조금 늦었으면 오늘 A그룹한테 잡혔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난주에 이어서 요번 주 이 주 연속 그래도 도망치는데 성공을 했고요. 아, 마지막 저희 B그룹 인원이신데 호라이즌 인철님, 어, 가장 후미에 계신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. 어, 왜 이렇게 뒤로 쳐주셨지? 이렇게 잘 달리시는 분이신데. 자, 와이제로님도 지금 뒤로 좀 많이 쳐주셨고요. 어, K 상무님은 좀 제가 성함이 닉네임이 좀 익숙치가 않은 걸로 봐서는, 어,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 아니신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
자, 말랑아두님과 비전님, 엠티비 형님도 이제 피니쉬를 네, 했죠. <laughs> 자, 아둥님. <laughs> 아, 손 한번 흔들어주는 거. So cute. 자, 제이리님도 이제 도착을 했고요. 아, B그룹 분들 뒤쪽에 많이 계셨네요. 심스님, 저도 오늘 처음 뵙는 분이신 것 같은데, 심스님도 이제 피니쉬를 네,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. 어, 클럽으로 변하면서 클럽 보면 이벤트에 이제 뜨죠. 네, 이벤트가 저희 이제 월, 화, 목, 금 뭐 이렇게 이벤트가 뜨면은 기존 companion에서도 이제 보이니까, 네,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도 막 들어와서 달리시는 게 아닌가. 일단 뭐 들어오면은 룰은 뭐 숙지하는 건 어려운 건 아니니까. 네. 가끔씩 룰 잘 모르셔가지고 다른 그룹 출발할 때 동시 출발하고 막 그러신 분들도 계셨는데, 네, 뭐 달리다 보면 익숙하게 이제 익혀지는 부분이니까 차츰 나아지겠죠. 자, 일 위로 마무리하신 K루나님, 제이리님, 제이에스알님, 목숨님, 요비님, 민방이님, 에이치제이님, 에스김님 다 B그룹이시죠. 그리고 소나무님, 또 도싸, 박민규님, 씨제이알, 마니님. 아, 오늘 에이스. 그 다음에 제이킴님, 원켐? 큐? 독일어인가요? 네, 디킴님, 에스한님, 아, 낯익은 분들이시고요. 디킴님, 뭐 에스한님들은, 한님은. 네, 그리고 또 아래쪽에 네, 살라맨더님, 또 제이아이 코라 일일일 이일님, 아, 랜도너스 선배님이시네요. 그 다음에 비린님, 은린파파님, 에이치최님, 제이학식님, 그 다음에 킴코라 일일오육구님, 찬이님, 제이씨에스, 네, 자출사 분이시고요. 승원아빠님, 에스리님, H자목님, 그리고 C그룹 리더 용인님, 엔스파이님, 에이에스씨님, 훈이님, 네, 삼십일 번째로 들어오셨네요. 자, 그리고 에스건님, 삼돈님, 네, 그 다음에 오, 청이 형님 오늘 몸이 컨디션이 안 좋으신가요? 웜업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<laughs> 그냥 들어오시지. 그리고 피케이님, 에스라키님, 서 비티에스님, 티팡님, 쿨덕이님, 비팡님, 현성님, 윤님, 토르님, 위님, 동율님, 국월님, 엠티비형님, 그리고 비전님, 말랑아둥님, 이신님, 낙달님, 정유파파님, 심스님, 킴코라 삼사팔구님. 와, 빠르십니다. 랜더러스 넘버링. 그리고 마지막은 인철 호라이즌님이셨는데 백 명이 넘게 신청하셨는데 아마 나머지 인원들은 좀 추후에 다시 또 list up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. 어쨌든 뭐 가장 핫한 이벤트 날, 네, 목요일 자출사 클럽 자출사 캣앤마우스 라이딩 어, 마무리해 봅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